방어자는 저희 클랜원이고요. 석궁은 삼 렙 이 렙, 아처타워 하나, 아, 아처타워 하나 업이 안 돼 있고 법사타워 하나 업 안 돼 있고요. 예, 나머지는 다 뭐 full up인 것 같죠? 후반, 후반이라고 봐야겠죠? 구월 후반. 네. 법사타워 하나, 아처타워 하나, 석궁 하나 이렇게 업이 안 돼 있고요. 영웅 렙은 뭐 십이, 십삼 좀 낮네요. <clears throat> 공격자는 구월 좀 특이한 조합이죠. 자힐발. 왜 자, 구월에서 자힐호, 자이힐러 호그 조합 또 괜찮아요. 예, 많이 씁니다. 예, 아, 뭐 아주 많이 쓰진 않지만, 네. 이제 구월 초반에 이제 뭐 골렘업이 좀 덜 돼 있고 영웅이 낮다, 영웅 렙, 업, 렙이 낮다 싶을 때 자힐호 조합을 많이 쓰는데요. 뭐 파워풀합니다. 자힐호도 괜찮습니다. 예, 상황에 따라서. 예, 뭐 구월 full up, 풀방타 에도 종종 쓰기도 하고요. 이 사람은 자힐호가 아니라 자힐발, 발키리를 썼네요. 뭐 발키리 상향 이후에 이런 자힐발 안, 뭐 쓰지 말라는 법은 없죠. 네. 뭐 괜찮아 보입니다. 예, 완파했고요. 보시면 자이 클성 저한테 자이고요. 여섯 마리죠. 자이 총 열다섯 마리. 자이를 이쪽으로 집어넣습니다. 힐러 붙이고요. 위자드 소수 길정리 좀 해주고요. 뭐 벽 작업을 뭐 사실은 안 해도 되죠. 아예 자힐호 전략은 아예 해골을 안 쓰시는 분도 있어요. 그래도 이제 첫 번째, 이 첫 번째 벽 같은 경우는 해골을 쓰시는 게 좋고요. 해골 벽 부시고 이제 그 다음 이 차 벽부터는 이제 분노를 받은 자이, 분노 자이로 벽을 부수는 겁니다. 생각보다 금방 부숩니다. 분노 받은 자이 열다섯 마리, 막 열, 열여섯 마리 막 이렇게 쓰시는데 금방 부숩니다. 생각보다 진짜 잘 부숩니다. 자이 넣고요. 길정리 어느 정도 되면 발키리 이 차로 발키리랑 영웅 넣어주고요. 예, 뭐 발키리 길정리가 조금 덜 돼도 영웅이, 영웅 상대 영웅 두 마리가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영웅 어그로를 마-, 먹고 발키리가랑 우리 영웅이, 공격자 영웅이 그냥 안으로 쑥 들어갑니다. 죽이, 이거 죽이고 금방 죽이고 안으로 들어가고요. 바로 분노, 분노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분노를 아예, 아예 그냥 보통 분노 힐, 분노 힐 이렇게 쓰시는 분이 많거든요. 혹은 뭐 삼분노, 왜냐면 힐러가 있으니까 삼분노로 분노, 분노, 분노 해가지고 이 벽을 다 부숴버려요.
자이가. 뭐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, 이제 호그 전략이 자힐호였으면 예, 이 힐 두 개가 호그한테 갔겠죠. 예, 분노 두 개가 자이한테 가고요. 근데 호그가 아닌 발키리이기 때문에 모든 분노랑 힐을 자이랑 발키리가 같이 받는 거죠. 분노 쓰고 이제 이 차 분노 여기다 쓰고요. 또 힐도 같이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남은 힐 하나를 이쪽에 썼던 것 같은데, 예, 후반부에 하나 더 써주고요. 그래서 중앙이, 중앙부가 이제 거의 뭐 완전히 초토화가 됩니다. 이렇게. 뭐 그 다음에 남은 일부 이제 방타들은 이제 퀸 사거리가 좋죠. 퀸. 퀸과 이제 기타, 어, 발키리가 힘으로 벽을 뚫기도 하고요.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그런 전략입니다. 이 퀸이 아무리 영웅이 뭐 영향을 안 받는다고 해도 퀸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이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. 호그 전략, 호그를 썼으면, 호그를 추가로 좀 썼으면 뭐 바, 이렇게 방이 좀 있는 이 외곽 방타들을 호그로 좀 처리하면서 진행이 될 텐데, 발키리를 열 마리까지 늘렸기 때문에 호그를 쓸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 자힐발의 경우 퀸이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예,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영상을 바로 볼게요. 이번 클랜전 같은 경우는 상대가 한국인, 한국 클랜이거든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구월이, 구월이 거의 없어요. 구월이 다섯 명밖에 없는, 다섯 명, 네 명밖에 없는 정도 수준이라서 구월 완파 영상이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, 저희, 일단 저희 팀에서는 구월에서 구월 고수분들이 별로 참여를 안 하셔가지고, 예, 구월 완파가 좀 많이 안 났어요. 빵꾸가 많이 났고요. 십 퍼센트에서 내려오겠죠. 근데 상대편 같은 경우는 구월이 뭐 빵꾸가 뭐 하나밖에 없죠. 이렇게 다시 영상을 보면요. 상대 잘하네요. 예. 영상 한 이 분 정도 되고요. 자이랑 힐러 다 넣어주고요. 위자드 뿌려서 길 정리. 아, 저도 같이 그냥 뿌렸네요. 네. 좀 남겨둘 법도 한데. 네, 바로 발키리 넣죠. 뭐 영웅 어그로 끌고 받고 <clears throat> 기타 작곡물이 남아있어도 그냥 중앙으로 들어갑니다. 독 뿌리겠죠? 분노 하나 더. 네, 힐도 넣어주고요. 벽 부수면서 얻어맞는 발키리 피 좀 채워주고요. 이쪽 편에 자이는 힐러가 붙어있기 때문에 힐 안 써줘도 되죠. 중앙 뭐 세죠. 분노받은 자이랑 발키리 벽 부수는 거 금방입니다. 예, 힐, 남은 힐 하나 이쪽에 또 벽 부수는 발키리들 이제 피 좀 채우라고 써주고요. 이쪽은 이제 자이가 힐러의 영향을 받고 있죠. 힐러를 네 마리까지 썼어요. 원래 보통 힐러 세 마리 쓰거든요.
그래서 힐러가 세 마리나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 보시면 위에 킹이 어그로를 열심히 잘 맞으면서 wizard가 기타 건물들을 부셔주고요. 이쪽에서는 자이 힐러가 뭐 안전하게 방타를 부셔주고요. 아래쪽에는 발키리 소수, 이제 퀸 있고요. 킹이 다 죽었지만 제 역할 했죠. 이쪽 방. 킹이 만약에 금방 죽었으면, 킹 렙이 낮아서 죽었으면 이쪽 방도 다 정리를 못했어요. 이 방도. 힐러가 아처한테 맞고 있지만 뭐 자이가 이렇게 사-, 살아남아 있으니까 발키리도 있고 퀸도 있고요. 뭐 방 하나 남은 거 뭐 쉽죠. 이렇게 완파가 된 영상입니다. 아, 독을 아예 안 썼네요. 네, 독을 안 썼네요. 이렇게 자힐발. 예, 보니까 예, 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자힐호만 생각했지. 예, 자힐발. 예, 괜찮아 보입니다. 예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예, 괜찮아 보입니다. 자힐, 자힐발 또 뭐 이런, 이런 전략이 있다라는 소개로 괜찮은 영상 같아서 예, 올려드립니다. 예, 이상입니다.